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다보입니다.
살다보입니다. สวัสดี สวัสดี 맞지?
서디.
네, 지금 더운데 지금 저희가 주말 야시장인 짜뚜짝 시장에 왔습니다.
미쳤다.
왔고 여기 아침 9시부터 5시까지 하고 엄청 커요.
오후 5시까지.
여기가 섹션으로 나눠져 있는데 27개 파트로 나눠져 있고,
뭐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큽니다.
네, 진짜 크고
뭐 다 돌려면 뭐 1시간으로 뭐 거의 부족할 것 같고.
1시간이 아니라 하루가 부족하다 하더라고요. 하루가 부족하다 하고 다 꼼꼼히 보려면 우선은 뭐 여행 오셔서 기념품 사가기는 좋은 곳 같으니까 우선 한번 쭉 둘러보시죠.
네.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한 개 먹자. 이거 40이면 얼마지?
40이면 1,300원 정도 하네요. Thank you.
장보는 용 가방. 마사지도 받네요. 마사지 얼마지? 45분에 200바 7,000원. 1시간에
한 시간에,
8,000원 정도. 근데 뭐 여기는 뭐 그런 스파 개념이 아니니까.
발이랑 어깨만 해주네요.
아, 그리고 여기 그 코코넛 아이스크림이 맛있대.
아, 맞아, 나 봤어.
이건 것 같은데?
코코넛 아이스크림.
코코 제이제이라고 돼 있네.
나는 망고.
두 번째는 나는 코코 젤리.
코코 젤리.
한 개 50이네. 한 개 50이면은 뭐 1,700원 정도 하나?
Thank you.
그리고 이거 껍데기는 그거네. 나무 껍데기. 와, 맛있는데? 약간 좀 짭짤하다. 잠깐만, 짭짤한 거
와, 맛있겠다.
꼬치 하나에 25불이니까 한 900원 정도? 꼬치 하나에 900원 정도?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우리 예전에 그거 아니야?
메추리알. 메추리알 볶은 거야.
대만에서 먹었던 거.
근데 이거는 뭐 가격은 메추리알이 이거 40밧이니까 1,300원.
10팟이니까.
마늘빵.
Hello, garlic.
한 스틱에 600원. 이렇게 옷까지 파는 데 있고, 뭐 셔츠 100밧이니까 여자들 여기 전통 의상
1,500원이지.
하나 사가기, 기념품 사가기 좋겠다. 여기 말린 망고 400밧이니까 얼마야? 13,000원? 아, 튀김이구나. 아, 베이컨 소세지 말이 튀김이랑
이건 다 오뎅, 어묵들.
어묵 종류랑.
뭐 소세지도 많고.
How much one stick? 12. 20.
12.
아, 12라고?
12 됐구나.
싸네, 그러면. 3, 40이니까. 아, 3, 40이니까 400원.
와, 싸네. 아, 여기 유명한 그 가방, 코끼리 가방.
근데 시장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비싸진 않네, 가격들이. 난 좀 비쌀 줄 알았는데.
또 여기가 이제 뭐, 한국의 동대문 같은 데라서, 다 도매 가격이라고 하더라고요.
전통 의상.
그래서 뭐, 흥정 같은 거는 뭐, 전혀 할 수 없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건 뭐지?
아이스 깨끼. 와, 5불. 200원도 안 하는. 아이스 깨끼. 아, 여기 다 5,000원 한다, 거의.
5,000원이면 이 정도는 뭐,
괜찮지? 케밥 하나에 치킨이 70이니까 2,300원. 90, 3,000원. 믹스가 90원. 보통 믹스 먹잖아, 우리.
그렇지.
여기도 뭐 신발이 뭐, 여기도 다 5,000원이네. 뭐 옷들은 거의 뭐 5,000원에서 비싸봤자 7,000원 사이. 그지?
싸면 3,000원까지 내려가고.
뭐 보통 10,000원 넘는 게 거의 없네. 10,000원 넘는 게. 안에는 거의 뭐 100% 거의 옷집 액세서리. 뭐 거의 뭐 약간 동대문 느낌 난다.
이게 다네.
진짜 동대문 느낌 나는데?
여기는 다 옷밖에 없네.
셔츠 하나 얼마 하나 보통? 아, 100밧, 3,000원. 싸다. 싸다, 싸. 완전 싼데? 우리 몇 개 좀 고를까? <laughs> 놀래라. 와, 깜짝 놀랬다. 이런 세상 이런 말이 긴 처음 봤다.
우와.
존나 웃고 있네. 낭창하게. 이게 이 거리에 다 이런 게 있습니다. 이 길 잃어버리지 말라고.
번호.
번호가 다 있고.
시계 하나 얼마 하지? 롤렉스. 이야, 나왔습니다, 여기가.
하하.
롤렉스.
롤렉스. 15,000바트.
15,000밧. 5,000밧, 3,000밧이 10만원이니까,
3,810만원.
3, 42, 3, 55, 50만원.
50만원.
롤렉스 짝퉁 50만원에 팝니다. 5천만원짜리.
<laughs>
5천만원짜리 50만원에. 우산, 우산.
우산이야?
여기는 총우산. 대박이다. 아이디어 좋다.
아, 얘도 꺼내면 우산이야, 또? 아니, 얘는 못 꺼내네.
야, 이거 누르면 우산 펴져.
아, 얘는 우산이네.
와, 진짜 아이디어 좋다. 여기 얘도 우산이고, 진검 여기도.
아, 요 위에는 다 우산이네.
450바트면 얼마야? 15,000원. 15,000원 아니야, 15,000원. 우산, 소장용 우산, 15,000원.
와, 이, 신기하네.
오.
여기서 먼지 냄새 난다. 타이가 그 뭐고, 천연 제품이 되게 유명하대.
그렇다 하더라고. 종류별로 다 있다, 향기 같은 경우는. 뭐, 아로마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하기사 마사지 같은 걸 전문화돼 있는 나라라 가지고, 가격이 얼마 되나 모르겠네.
이런 거 좋아. 그렇지. 3개 사면 200불에.
3개 사면 7,000원. 한 개 사면 얼마라고 했지, 아까?
75.
75. 그러면은 2,300원 정도. 아, 2,500원 정도. 2,500원. 망고 비누 하나 2,500원 괜찮은데?
냄새 좋더라.
냄새 좋더라. 아, 나 근처만 가도 냄새 나더라고. 괜찮다. 아, 비누 쩐다.
비는데, 고추 모양이네.
아, 근데 여기 싸다.
55, 1,000원.
여기 싸다.
아, 2,000원 아래네.
2,000원 아래다. 다 싸다. 시장 엄청 싼데, 밖에보다? 밖에는 2,000원짜리 음식이 없잖아.
뭐, 한 4,000원, 5,000원 막 넘어가지.
4,000원 기본으로 시작하는데, 여기는 2,000원이다. 괜찮은데, 여기? 한 개 20밧. 700원.
아, 개인이 올리는 거구나.
어때?
와.
안에 뭔데, 그거? 떡이가?
소세지.
안에 소세지야?
소세지랑 베이컨인데, 자살한다.
짭겠다, 근데.
아, 안 짭다.
버섯 베이컨 말이.
버섯 베이컨.
맛없나 본데?
우리 삼겹살집에서 먹는 그 버섯 구워 먹는 거 있다, 이거. 거기랑 삼겹살이랑 먹는 거 똑같다. 뭐
그냥 닭꼬치.
언제 먹어도 맛있지.
80점.
80점.
먹을만하네.
그건 그냥 소세지야? 밥이네.
모르겠다. 먹어봐야겠다.
아, 표정이 묘한데.
진짜 밥인데 상한 밥?
<laughs> 밥.
네, 지금
아, 예.
뭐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뭐 거의 한 70%, 80%는 옷가지랑 뭐 액세서리, 뭐 그런 가방, 뭐 기념품들 이런 거고요.
예. 뭐, 먹을 거는 뭐 한 5% 정도밖에 없습니다.
네, 여기는 뭐 먹거리 야시장이 아니라 대만처럼 그런 곳이 아니고, 대만은 반대로 80%가 먹거리고 20%가 뭐 옷가지 이런 건데 여기는 반대입니다.
예.
오실 때 여기 보시면은,
예. 이쪽에 2번 출구입니다.
네, 지금 사진이 아마 오버랩 될 텐데, 이 역으로 오셔서 BTS 타시고 바로 2번 출구로 오시면은 바로 이쪽으로 오실 수 있으니까, 짜뚜짝 시장 오실 수 있으니까 자기 숙소 근처에 BTS 있으신 분은 이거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화장실이 3밧,
예, 한 사람당 3바트씩 내고 들어가야 됩니다.
화장실 이용료가 3밧이고 100원.
예.
좀 동전 좀 챙겨 오셔야 됩니다.
예, 뭐 지금까지 이제 짜뚜짝 시장에 대해서 또 이것저것 또 알려드렸고요. 요 바로 옆에 가시면은 <clears throat> 공원이 있습니다. 공원이 있는데 거기 가시면 이제 뭐 여러 사람들이 이제 공연도 하고 뭐 이것저것 많다고 하니까 거기 가셔서 또 구경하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5시에서 이제 끝났으니까 이제 저희 쪽에 이제 오픈이 될 겁니다.
예.
이제 밤 되면 한 8시쯤 되면 사람이 많이 올 텐데, 여기 짜투짝 시장이 JJ 마켓이고요. 옆에 있는 야시장은 JJ 그린 마켓입니다. 그 공원이기 때문에 그린이라고 붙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헷갈리지 마시고, 여긴 JJ 마켓, 그리고 저기는 야시장은 JJ 그린 마켓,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네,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죠.
예. 지금까지 살다보이였습니다.
살다 보였습니다. 누가 뭐래도 우린 돈이 없어도 그냥 걸을 뿐 절대 멈추지는 않아. 네가 뭐래도 우린 돈이 없어도 그냥 걸을 뿐 절대 멈추지는 않아.